안녕하세요. 엄마야! 엄마야, 죄송합니다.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그거 할 거예요. 제가 저번에 제가 저랑 교환하고 싶다는 분한테 선물 준 적 있잖아요. 그 영상 올렸었죠? 어, 그분이 저한테 다시 되게, 음, 선물을 줬어요. 헉, 어머, 얼굴 비칠 수도 있는데 안 비치네. 비쳤나? 아무튼 이렇게 있거든요. 포장지가 좀 아무튼 이렇게 있는데 이거 꺼먹어 창문입니다. 네, 아무튼 이렇게 줬어요. 되게 크죠? 제 손으로 한 세 개 정도 들어가는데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제가 원래 더 일찍 찍을 수 있었는데 오늘 제가 야시장을 해서 갔다 오느라 맛있는 거 먹고 또 그리고 우리가 저 풍선 터트리게 해가지고 얘네 두 개 넣고 왔어요. 부메랑이랑 이거. <laughs> 아무튼 그만 말하고 한번 뜯어봅시다. 그러면 뜯어볼게요. 저는 칼 준비했고 제가 겉부분을 한번 봤었어요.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그냥 뜯어봤는데 다시 테이프로 제가 이렇게 감싼 거예요. 아이고, 뜯어져. 어, 그러니까 안에는 못 봤어요. 뭔가 이렇게 가려져 있어가지고 막 글씨 같은 것 때문에. 아, 포장지 은색 부분이 있어. 어떡해. 제가 아마 제 얼굴이 조금 나왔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막 교환 후기 같은 거에서 넘어져가지고 계속 카메라가. 어, 미니어처에 관한 건 아니고 문구 세트 같은 거예요. 이제 포장지는 빨리 없애자요. 와, 진짜 꽉 찬 도시락 문구 세트. 진짜 그냥 통째로 그냥 사서, 사서 준 것 같아요. 도시락 문구 세트, 세트인데 이건 편지까지 있네요. 아, 제, 저도 손편지 줬는데 음, 이렇게 예쁜데 주진 않았는데. 음, 소영이네, 소영이네요, 이름이. 이거는 좀 이따가 보여드리고요. 빨리 뜯어봅시다. 진짜 꽉 찼네요. 빈샷. 일단 두께 장난 아니에요. 도르코 칼 크기 정도의 두께인데 헐, 대박이다. 이 정도 두께예요. 와, 진짜 꽉 찼어요.
삼천 원이나 소비를 해주셨어요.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와, 대박. 이거는 뭐지? 펜인 것 같은데? 와, 대박 사건. 펜이네요. 어, 펜인데 한번 써보겠습니다. 오, 되게 얇아요. 오백 원이나 하는 것을 네 개나. 아, 맞다. 제가 그리고 어, 하나 좀 그거 하나 할게요. 이렇게 많이나 만들어야 돼요. 제가 토핑을. 제가 옛날에 있던 그 토핑들을 다 버리고 다시 새로 만들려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지금 총 이 정도 만들었어요. 세 가지. 오늘. 오늘 하루 동안 이렇게 세 통 만들었어요. 네, 버릴 건 다 버리고 버리기 좀 아까운 건 이렇게 다, 다 모아놨어요. 네, 아무튼 이렇게나 있습니다. 아, 빨리 다시 소개해볼게요. 이런 펜 네 개나 핑크색도 하나 있네요. 네 개나 줬고요. 여기 네 개. 그리고 이런 귀요미 펜을 줬는데, 어? 아, 이건 이미, 아, 샤프구나. 펜인 줄 알았어요. 이런 귀요미 샤프. 응? 끊어졌나? 아. 이런 귀요미 샤프. 딱 한 손 안에 들어오는 귀요미 샤프네요. 이런 귀요미 샤프도 줬고요. 이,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패션 스티커네요. 오백 원이나. 허. 옷이나, 아니구나. <laughs> 옷이 아니라, 옷이 아니라 살에 하는 거네요. 네. <laughs> 예쁘게 한번 해볼게요. 저도. 이렇게 패션 스티커가 있고요. 우와, 귀엽다 완전. 애니팡 거. 이거 되게 비싸던데 천 원 정도 하던데. 아유, 천 원. 애니멀 팡팡 스티커. 귀엽죠? 아, 너무 귀엽다. 저 요즘 여기 책상 같은 데 붙이고 해야 되겠어요. 너무 귀여워. 그냥 있고, 비비드밥, 비비드팝 패션 팔찌. 아, 저 요거 말고 초록색이나 빨간색이면 예쁠 텐데. 그 파나 홍고추로 쓰면 되던데. 암튼 그래도 핑크색이라도 잘 쓰겠고요. 그리고 얘는 뭐지?
어! 아, 샤프심. 아, 저 이제 그러면 이상한 소리 났죠? 네, 샤프심. <laughs> 샤프심인지 모르고. <laughs> 아무튼 이거 있고, 헐. 필통. 헐. 대박. 아니, 이게 삼천 원이었는데 분명히 얘도 삼천 원. 얘는 하나에 오백 원. 얼마나. 와. 삼천 원이나 하는. 아, 끈적거리다. 와. 저 필통도 이제 바꿔야 됐는데. 와, 예쁘다. 아, 저 바꿔야 됐었거든요. 근데 이걸 주셨어요. 어, 진짜 예쁘다. 크고. 와. 그리고 마지막으로 편지. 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뜯지? 근데 꽃무늬. 꽃무늬를 뜯으면 안 돼. 칼로 잘 해볼게요. 근데 제가 필통이 오, 제가 지금 이 학기예요. 근데 이 학기에 쓰는 필통을 그대로 쓰고 있어요. 원래 바꾸거든요. 기름이 묻었나? 뭐지? 물인가? 편지, 소영. <laughs> 엄마, 대박이다. 아, 되게 감동했어요. 뭐지? 아. 호잇! 엄마. 호잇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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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했어요. <laughs> 아, 이상, 이상한 소리 났어. 이거 입고 올게요. 네, 입고 왔습니다. 네, 원래 저랑 교환하고 싶으셨는데 제가 교환할 시간이 없고 게다가 지금 여덟 명인가? 그 정도가 지금 있어서 그렇게 밀려 있어서 제가 이 임소영 분이시래요. 그래서 이분과 교환을 못했어요. 그래도 이렇게 선물 같은 걸로 교환을 하는 것처럼 선물 같은 걸 했으니 나중에 제가 시간 되면 꼭 교환을 하겠습니다. 네. 네, 그러면 한번, 음, 그러면 이상으로 마칠게요.
이게 선물인데 진짜 문구 세트로 치고는 되게 진짜 많이 푸짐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어, 선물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